For much longer. <laughs> okay. you want us to take Mom. Mom's. What if later I'm not too i

제토마아 응. <음 아. 이거예와 Belki o bir kahvaltı, 11 bu. 아이고, 너거 시간 되었어요 네 아, 안돼 알겠습니다 아, 안돼 알겠습니다 아, 안돼알겠습 what we need you know better this <laughs>

Dün günlük Bu. Bu. Ya, buna koyun, buna koyun, buna koyun. çok Fremont'un üniversitesi champions lig 우와, 너무 자 우와, 춥 너무 y e 어 h for you, everything 네. 다 밀떡볶이 1인분이랑. 먹을 거예 네네. 왕새우, 새우튀김 두개랑 김말이 하나 주세요. 아, 만 5백원이야? 만5백네네네네 엄청 맛있어먹 먹어 먹고싶 먹어 어 먹어 먹어, 수는 수는 먹어. 먹고 으가하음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음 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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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배기음 으음, 으이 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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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가 드디어 <목소리도> 가 <목소리도> 와. 너무 예 막내 된다고사 주는 거같라왜냐면 안녕하세요. 0 1 5 0원이요 진짜? 응, 아우, 야 어. 그치? 응. 이거 콜 아니야? 나기한테 음. <laughs> 이거 진짜 이건잘기반겠다고 <laughs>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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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여기 네일을 시도한다고요. 네, 여기다 놓게요. 첫째, 모워크를탈는 앞사람.